안녕하세요, 예스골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타이틀리스트 TSR2 드라이버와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드라이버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두 개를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타이틀리스트 TSR2 드라이버는 2022년 가을에 나왔고, 또 스텔스 드라이버는 2022년 봄에 나와서 정말 올 봄에는 이 스텔스 드라이버를 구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구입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아마 고려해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가을이 되고 또 2023년이 되어 가면서 이 TSR2 드라이버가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채에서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오늘 이 비교 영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드라이브 테스트를 TSR2부터 5번을 쳐보고 또 스텔스를 5번을 쳐보면서 어떠한 부분들이 각 채의 강점이 되고 또 각 채의 약점이 되는지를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비거리, 타구음, 타구감, 그 어드레스 시에 보이는 뭐 생김새, 이 모든 부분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짚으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스트 해볼 채는요, 샤프트는요, 후지쿠라 벤투스 TR 레드 버전입니다. 60g stiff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고요. 동일한 스펙으로 저희가 쳐볼 때 어떠한 채가 어떠한 성향을 갖고 있고 어떠한 결과를 가져다 주는지 오늘 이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두 채를 각 옆에다 놓고 보게 되다 보면 우선 TSR2는 위에가 이제 유광이고 스텔스는 무광이어서 그러한 차이가 우선 첫 번째로 돋보입니다. 그 다음에는 TSR2가 조금 더 앞에 페이스부터 뒤에까지 조금 더 길어요. 그리고 조금 작년 TSI2보다는 많이 향상이 되었지만 조금 더 이렇게 세모 모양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스텔스 드라이버는 조금 많은 분들이 그래도 조금 더 선호하실 만한 동그라미의 모습을 좀 가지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어드레스 시의 차이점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TSR2 드라이버를 먼저 쳐보면서 이제 데이터를 한번 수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TSR2 드라이버면 타이틀리스트에서 조금 더 가장 관용성이 좋고 또 그러면서도 비거리에 많이 부족하지 않는 모델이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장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모델이 이 TSR2 드라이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로 치기 쉽고 편하고 이 어드레스 시에 조금 스텔스에 비해서는 조금 앞뒤가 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채만 들고 어드레스 했을 때는 그게 크게 이렇게 개의치 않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너무 많이 그 부분이 부담스럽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타구음은 타이틀리스트만의 특유의 느낌이 있어요. 조금 안에는 비어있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안에는 비어있다라는 게 많이 느껴져 있고, 타구음도 조금 팅팅 하는 그러한 조금 메탈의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타이틀리스트의 그 특징을 많이 벗어나지 않은 것들이 많이 느껴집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toe 쪽에 맞고 조금 밑에 쪽에 맞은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거리 차이와 또 이 방향성의 차이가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한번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맞았군요. 안쪽에 힐 쪽에 맞으면서 조금 밑에 쪽에 맞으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크게 사실 첫 번째 샷과 두 번째 샷과 세 번째 샷이 크게 벗어나지 않았는데, 조금 방향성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좀 왼쪽으로 가고 거리가 조금 잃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숫자적으로는 아무래도 좀 밑에 맞았기 때문에 공 뜨는 게 조금 적고 스핀은 조금 올랐죠. 네, 지금도 잘 맞았고요. 계속 조금 안쪽에 맞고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또 위에, 채 위에 페이스 윗면에 맞았거든요. 예, 조금 그래도 많이 몰리면서 숫자 같은 경우도 launch angle도 발사각도 좋고요. 스핀도 일정하게 나오고 이 밑에 맞았을 때만 조금 떨어졌고 스핀이 올라간 부분들을 볼 수 있고, 거리로 봤었을 때는 제일 많이 나간 것에서 한 15야드 정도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샷이 정타를 한번 보여드리고 끝나야 될 텐데 한번 정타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타 맞은 것 같아요. 확실히 조금 드로우성이 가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운데 맞았을 때 느낌이 확실히 비어있는 느낌, 하지만 조금 탱탱볼 같은 느낌, 그러한 느낌이 같이 듭니다. 그리고 피치는 조금 높고요. 저 정가운데 맞았죠. 그때 숫자들 같은 것들도 굉장히 좋고, 아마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많이 벗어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관성, 관용성 이러한 부분들도 있어서 확실히 TSR2가 굉장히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스텔스 한번 쳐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비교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일러메이드 스텔스를 잡았는데 확실히 TSR2를 잡고 좀 쳐보다가 이제 스텔스로 오니까 확실히 조금 더 동그라미가 부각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모 모양이 아니고 동그라미고 무광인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되고, 특유의 이 빨간색 페이스, 카본 페이스가 딱 도드라지게 보이긴 합니다. 어드레스 시에는 조금 더 상급자들이 좋아하는 채의 모습인 것 같고요. 스텔스 플러스가 아니고 스텔스 모델인데 한번 좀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확실히 타구 감의 느낌이 확 달라져요. 지금 제가 여기 실내에 있기도 하지만 조금 뭔가 <laughs> 전체가 지금 울리고 있고 제 귀도 <laughs> 울리고 있고 조금 더 소리가 크고 쾅 하는 소리가 확실히 있고 조금 더 딱딱합니다. 안에가 조금 뭔가 채 안에 뭔가 좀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솜 같은 게 들어있다고 해야 되나? 조금 묵직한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는 거의 TSR2랑 비슷하게 맞았다고 볼 수 있는데 확실히 백스핀이 조금, 스핀이 조금 적네요. 그래서 더 많이 굴러가서 볼 스피드는 더 안 나왔는데 비거리는 더 많이 나왔어요. 아, 이번엔 진짜 힐에 맞았습니다. 정말로 안쪽에. <laughs> 그래도 아까 안쪽에 그리고 밑에 맞았었던 샷이 하나 있었죠. 아, 좀 안쪽에 위에 맞았네요. 안쪽에 위에 맞았을 때 거의 로프트 각도 비슷하고, 근데 볼 스피드가 아무래도 좀 줄었고요. 스핀도 많이 줄었습니다. 이제 두 개밖에 안 쳐봤지만 스핀이 TSR2보다는 좀 적게 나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발사각은 비슷하게 나오는데 동일한 샤프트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조금 안쪽에 맞긴 했지만 와, 이렇게 안쪽에 맞았는데 그래도 가운데로 일직선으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안쪽 그리고 밑에 쪽에 맞았죠? 그랬을 때 볼 스피드가 지금 확실히 더 적게 나오고 있는데 TSR2보다 가운데 잘 안 맞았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고, 가운데를 조금 더 잘 맞춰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조금 더 가운데 맞아서 이렇게 드로우성 샷이 나오고 있죠. 확실히 잘 맞으면 이게 조금 좋은 비교의 대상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143, 143, 그리고 144 두 개가 거의 제일 잘 맞았을 때의 볼 스피드는 TSR2가 조금 더 나왔지만 데이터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높이 떴고 스핀이 굉장히 낮아요. 스텔스가 훨씬 더 낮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다시피 carry distance로도 한 9야드 더 나왔고 total distance에서도 10야드 더 나갔고, 비거리로 봤을 때는 스텔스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관용성에 있어서 그리고 일관성, 조금 그러한 것들을 봤었을 때는 또 타이틀리스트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번 더 스텔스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조금 안쪽에 맞으면서 조금 감기긴 했는데 확실히 거리는 많이 나오네요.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동일한 샷으로 봤을 때 볼 스피드가 이번에는 148까지 나왔네요. 148까지 나오고 스핀이 굉장히 적고요. 동일한 샤프트로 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틀리스트 TSR2 드라이버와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드라이버를 좀 5개씩 쳐봤는데요. 확실히 좀 두드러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테일러메이드 스텔스는 거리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많이 나갑니다. 이게 이제 average거든요. average로 봤을 때는 두 개가 동일하게 나오지만 241 carry, 265, 267 total distance가 나오지만 가장 멀리 갔던 것들로 봤을 때는 테일러메이드가 271, 278, 279 이렇게 나가는 것처럼 확실히 거리는 더 많이 나가요. 그 이유가, 가장 큰 이유는 이 스핀 양에 있다고 봅니다. 스핀 양이 굉장히 적게 나오거든요. 제가 지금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10.5를 가지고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핀이 굉장히 낮아요. 그리고 또 테일러메이드의 더 저스핀 모델 스텔스 플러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스핀이 많이 적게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하지만 TSR2의 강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일관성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볼 스피드라는 게 있는데 볼 스피드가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의 양입니다. 저 숫자를 보시면 가장 낮은 숫자가 140이고 가장 높은 숫자가 144.5예요. 반대로 테일러메이드 스텔스는 가장 낮은 숫자가 136.6이고 가장 높은 숫자가 148.1입니다. 물론 어디에 맞았냐에 따라서 그러한 차이가 당연히 나타나지만 5개를 똑같이 두고 쳤었을 때 그러한 큰 차이가 나는 걸 보면은 확실히 일관성은 이 타이틀리스트가 더 좋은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느낌이 될 텐데 타이틀리스트는 확실히 조금 비고 높은 조금 명쾌한 느낌이 타구음이 확실히 들고요. 테일러메이드는 조금 묵직하면서 소리는 굉장히 커요. 묵직하면서 소리가 크다 조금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대포와 같은 소리가 나는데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어디서든 테일러메이드 소리가 되게 큰데? 라고 느끼실 수 있는 그러한 소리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구입하시는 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타이틀리스트 드라이버를 하실 거냐, 스텔스 드라이버를 하실 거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마음에 드시는 것을 이제 코멘트에 남겨주시면 좀 저도 여러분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이러한 비교 영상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